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선배님 몇 학번이세요?
아, 안녕하세요. 육육학번 이상옥입니다.
네, 예. 예. 오늘 어떻게 이 자리에 오셨어요?
아, 나는 원래 여자교육회장 이십삼 대 회장이었고, 아, 여학생들을 사랑하는 마음은 항상 있는데, 아, 또 심리학과라는 그, 어, 타이틀이 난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했어요.
네. 네.
그리고 지금 이천십구 년 또 자선 송년회라는 게 얼마나 good idea인지 내가 정말 칭찬해주고 싶어요. 그래서 어, 지금 이렇게 온 건 뭐 황택순 회장하고 김병문 후배가 나를 얼마나 조르든지 안 올 수가 없어서 왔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후배들 만나서 반가워요. 그리고 이 여러 이 심리학과는 많은 분야에서 특출한 인물들이 많다는 게 특히 자랑스럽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자리에 어떤 분들이 모이셨는지 한 분 한 분 인사 한번 해주세요.
네, 팔공학번 최재명이고요.
네.
우리 심리학과 골프회 회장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러시구나.
골프회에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
네. 네. 또 그 다음에, 네.
팔삼학번 김미령입니다. 네, 심리학과 교육에 많은 발전을 바랍니다.
네. 또,
저는 칠육학번 이임순입니다.
네. 하시는 일은?
아,
네, 그 얘기를 해주셔야죠. <laughs> 그 다음에, 네.
칠오 김한석입니다. 아주대학에 있습니다.
아, 네.
네, 칠육 최광현이고요. 지금 국방연구원에 있다가 막 그만뒀어요.
아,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. 예.
안녕하세요. 팔십칠 학번 김정식이고요.
네.
저는 광운대학교 경영학과에서 학생들 가르치고 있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칠구 이건식입니다. 저 등산회 회장입니다.
네.
좀 등산을 좀 해야 되는데 좀 잘 안 되네요.
네.
예.
예.
자, 여러분 등산 갑시다.
네, 등산 많이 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자, 그러면 이 자리에서 제일 막내신 것 같은데, 그죠? 예, 제, 소개해 주세요.
공육학번 임규상입니다.
네, 어디 계시나요?
지금 엘지전자 다니고 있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그 다음 분요. 빠지지 마시고. <laughs>
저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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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하겠습니다.
예.
너 이쪽으로 와.
아, 자, 자, 그 다음 인사해 주세요.
네, 팔육 강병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또.
저기 팔팔 꿈나무, 팔팔 꿈나무 심원섭이라고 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삼십 년 전이지만 지금도 여전히 꿈나무입니다.
네, 또.
안녕하세요. 팔십칠 학번 양정남입니다.
네.
반갑습니다.
와, 멋있습니다.
공학부 남승영이에요.
네. 멀리서 오셨죠?
네.
<laughs>
이십 년 후배입니다. 팔구학번 선배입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자, 모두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심리학과 일구학번 양혜진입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네.
어떻게 이 자리에 오게 됐어요?
아, 저 양성주 학과장님이 한번 가보라고 하셔가지고 왔는데, 어, 저희가 사실 학교 다니면서 선배님들이랑 이렇게 공부하는 자리가 많이 없잖아요. 근데 이런 데 와서 만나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
아, 대단히 감사하고 고마워요. 귀한 시간. 지금 친구들하고 같이 왔는데 어떤 친구들이에요?
아, 친구들, 동기 친구들 한, 한, 동기 친구 한 명이고요.
예.
나머지 세 동기가 중학교 동창 친구.
아, 중학교 동창이군요. 아우, 반갑습니다.
내년에는 새로운 요리를 저 말고 제 셰프도 발굴하고 제가 셰프 보조를 해드리고 새로운 셰프를
아.